나 오빠가 나왔으면 토요일 일정까지 같이 잡으려 했어.
아, 오늘까지?
응. 내일은 뭘 하자 이렇게. 내가 그 핫초코도 알려줬잖아. 그거 <laughs> 박스에서 마셨던 거라.
응. 아, 그거 나한테 얘기한 거였어?
응. 근데 생각해보면 사람들은 자기가 마신 걸 기억하지 남이 마신 건 잘 기억 못하거든. 마지막 데이트라고 하니까
응.
이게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야.
응.
그 마지막 데이트에서도 내가 기다리면서도 뭔가 확실해졌고, 아, 내가 기다린 사람이 한 명이 있구나 하는 걸.
응.
저럴 때 확실해지지. 아이러니하게도.
음.
그래서 나 어제 그 약간 밖에 나가 있었어.
밖에?
응.
밖에? 왜?
와, 아, 혹시 기회가 있으면.
되게 고마울 것 같아요.
맞아, 지금 상황.
어쨌든 너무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.
음.
뭐 혹시 마주치면은 내가 그냥, 그냥 지금 했던 말 이걸 하고 싶었어. 이제 시간이 아까워서 그냥 한 번 더 얼굴 보려고 왔다.
와. 아이고.
근데 오빠 안 나오더라고.
오늘 만났으니까
응.
잘 됐네, 결국.
응.